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영상은 전에 영상에 요런 게 달린 게 있어서 제가 인체 크로키를 더 할까 말까 하다가 힘을 입어서 하게 되었어요. <laughs> 그래서 이번 영상은 저번 영상에서는 제가 뼈대를 만드는 법에 대해서, 그러니까 그런 동세를 익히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잖아요. 이번엔 거기다가 살을 붙여서 그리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제가 준비한 것이 바로 이 나영킴님의 <laughs> 인스타인데요. 제가 되게 좋아하는 분이기도 하고 동세가 되게 다양하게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분이 많이 취하신 그런 모델 포즈 같은 것들을 보면서 한번 해볼 건데요. 이런 포즈 가지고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제가 저번에 알려드렸던 거는 이 위에다가 대고 하는 거였죠. 근데 이걸 이제 많이 해보셨으면은 어느 정도 대고 하지 않아도 어떻게 하는지 감이 잡히셨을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일단 그대로 한번 따라 그려보세요. 이런 식으로. 얼굴이 있고, 근데 이거는 이렇게 해가지고서는 몸을 앞으로 이렇게 팔을 빼낸 다음에 앉아 있는 거잖아요. 몸이 더 안으로 굽어 있단 말이에요. 저희가 하는 것보다 목이 더 이렇게 저 안으로 쏙 하고 들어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평소에 하던 그 목 길이로 하면은 이게 안 맞을 수가 있거든요. 평소보다는 살짝 짧게, 그리고 팔을 이렇게 해서 괴고 있으니까 어깨가 평소보다는 살짝 올라간 모양이거든요. 여기쯤 이렇게 해서 살짝 올라간 어깨 형태로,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그대로 하던 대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기본 뼈대가 잡혔잖아요. 근데 나영님이 머리를 되게 쇼커트다 보니까 하기가 더 쉬워요. 약간 이렇게 해서 동그란 밑에 얼굴 형태를 잡아주고, 이렇게 되면 나영님 머리가 얼추 잡혔죠? 이렇게 된 형태에서 여기 손이 들어가야 되니까 일단 여기는 냅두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서 어깨가 들어가는 부분서부터 이렇게 잡아 놓을게요. 그런 다음에 옷이 있으니까 이제 조금 더 얼버무릴 수가 있어서 편하거든요. 이렇게 해서 어깨를 먼저 잡아주고, 여기서부터 팔, 대신 이거 외곽을 붙일 때는 절대 이 안쪽부터 하시는 게 아니라 외곽 부분서부터 잡아주셔야 돼요.
손은 그냥 이렇게 해서 장갑 낀 모양으로 해주세요. 뭐 꼭 우리가 손을 지금 중요하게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이렇게 해서 해주고 나면은 얼추 비슷한 형태가 되죠. 엉덩이가 여기, 그리고 여기서부터 올라간 다리가 이렇게 해서 있죠. 아, 그리고 여기는 바지 어차피 가려지잖아요. 발목부터 그리세요. 이렇게 하면 이 안쪽만 이렇게 해서 잡아주면은 여기다 뭐 이렇게 해서 이러고 나머지 부분 뭐 이렇게 해서 목 잡아주고요. 이렇게 하면은 완벽하게는 아니래도 비슷하게 동세가 잡히죠. 그리고 또 다른 걸 한번 해볼까요? 이번에는 한번 이걸 해볼게요. 요렇게 요걸 해보려면은 일단 고개가 이렇게 해서 숙여져 있어야겠죠? 그리고 목이 이렇게 해서 여기쯤에서부터, 우리 대부분 해골이 여기 있는 데서부터 이렇게 끝나잖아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목이 나오고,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 이 앞이 아니에요. 여기 중앙이 아니라 요 뒤. 그리고 어깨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있죠? 약간 이런 형태로, 이런 형태로. 이거는 뒷면이라서 등에 뼈가 더 잘 보이거든요. 이런 곡선으로 돼 있어요. 원래 뼈가 이렇게 해서 일자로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서 둥그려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요 곡선을 살려서 그려줄게요. 그러고 난 다음에 여기 있는 데서 골반 이렇게 해서 크게 동세를 잡고, 여기는 솔직히 하기 어렵잖아요. 여기도 그냥 눈, 코, 입을 만들어 주려고 하지 마시고 일단 원부터 그리세요. 그리고 여기 귀, 여기서는 귀는 이렇게 가면 안 돼요. 살짝 이렇게 긴 얼, 긴 형, 원형으로. 목이 이제 여기서부터 나오죠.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 외곽을 따라서 그리고 이렇게 해서 팔이 들어가고, 여기서부터 그냥 정면에서 봤을 때는 그냥 일자 일자 일자로 하면 되는데, 이게 몸이 더 동세가 격해지고 그럴수록 이런 골조 자체를 먼저 잘 잡아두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럼 우리 하나 더 해볼까요? 아, 바로 요 자세 있잖아요. 요즘 요런 거 인스타 피플들이 많이 하잖아요. 요거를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이게 주제가 된다면 얼굴이 이렇게 해서 있고, 이번에는 좀 삐뚤하게 있죠. 그럼 이 각을 같이 맞춰주시는 거예요. 살짝 이렇게 해주고 비틀어진 각. 그래서 얼굴이 이렇게 해서 정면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서 비뚤어져 있고, 그리고 이렇게 해서 목이 있고, 이게 옷에 속으시면 안 돼요. 끝과 끝점을 보면은 여기서부터 여기예요. 이거를 뼈대로 해서 몸이 이런 형태를 가지고 있다는 걸 이 외곽만 따라 그리시는 거예요. 이게 안부터 하면은 이게 막 늘어날 수가 있거든요. 제일 외곽서부터 잡고 들어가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여기도 여기 옷은 까만색이니까 같이 칠할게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제 이 골반이 가려지잖아요. 이렇게 해주고 이제 다리. 이런 식으로 해서 저희가 큰 뼈대를 잡고 큰 형태를 잡는 것들을 해봤잖아요. 이 다음 다, 과정은 이 안에서 이제 디테일만 잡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단계를 되게 많이 해두시면은 어떤 것도 굉장히 쉽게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laughs> 소음. 요거를 열심히 연습해 보시면서 다음 인체 크로키에 대해서 좀 흥미를 많이 느끼셨으면 좋겠고, 혹시나 더 궁금하시거나 배우고 싶은 부분이 있으시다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저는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